안녕하세요. 랜드고 세종 최고부동산 세종부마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구 단지 세종 한신휴플러스 엘리트파크 서른여덟 평형 매매 의뢰 세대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세대는 사정상 급하게 매도 처리해야 하는 매물로 파격적인 가격에 제시된 세대입니다. 하지만 연락주시면 성심껏 최대한 가격을 절충해서 더 유리한 조건으로 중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번 아름동 범지기마을 구 단지 세종 엘리트파크 아파트를 소개했습니다만, 구 단지 작년 가을 속수무책이었던 단풍, 추운 겨울을 뚫고 온 봄의 정령들이 벚꽃에 앉아 마음껏 피워놓았습니다. 벚꽃 나무 위에 웅웅거리는 소리에 고개를 들어보니까 꿀벌 아주 바쁩니다. 아름동 구단지를 소개하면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은 역시 역사를 간직한 어서각인데요. 전통 건, 건축물과 현대 아파트가 만들어내는 절묘한 케미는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이 어서각에는 전설 같은 설화가 얽혀 있는데요. 여러분도 한 번은 들어, 들었음직한 설화입니다. 고려말 조선의 태조 이성계가 숲속에서 무술을 연마하던 중 목이 아주 말라 우물에 급히 물을 마시러 왔고, 이때 거기에 있던 처자에게 물 한 바가지를 요구했을 때 급히 마시고 체할까봐 버들잎 한 잎을 띄워 건네게 되었고, 감복한 이성계가 훗날 조선건국 이후 이를 기억하여 이 여인을 두 번째 부인 현비로 책봉하고 현비의 오빠인 강순용에게 교지를 내렸는데, 그 교지를 보관한 현장이 이 어서각이라고 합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소개하는 세대의 매물 현황을 중개대상물의 표시 및 광고 명시사항 세부 기준에 따라 안내드립니다. 소재지는 세종특별자치시 달빛 일로 이백육 세종 한신휴플러스 엘리트파크 아파트이고요. 전용면적 구십구 점 구팔 평방미터 구 삼십팔 평형, 거래 예정금액은 칠억 삼천이고 총 층수 이십이 층 중 삼 층, 층이 살짝 아쉬운데요. 방과 욕실은 각각 네 개와 두 개, 이천십오 년 사월에 준공한 거실 기준 남동향 세대입니다. 다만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까지 월세 입자가 이천만 원에 월 육십만 원 임차한 물건이고요. 오월 말일까지 명의를 이전해야 하는 조건입니다. 이 조건만 맞출 수 있다면 파격적으로 추가 고려도 검토하겠다는 매로 의도인, 의뢰인의 전언입니다.
오늘 매물 세대를 소개하기 위해 해당 단지 해당 세대 앞을 촬영하는 중에 예쁜 조명처럼 핀 목련을 만났는데요. 이 목련나무 가지에 새 둥지가 있었네요. 두루뜰 근린공원이 좋은 숲인데 한여름을 사, 살고 갔을 이 이름 모를 새는 숲 대신 삼 층 세대 앞에 둥지를 짓고 살았었네요. 아름동 구단지의 강점은 학군과 숲의 맑은 공기와 창에 병풍처럼 펼쳐진 숲의 사계절 풍광의 변화, 그리고 세종 내부순환 보조 비알티로 보입니다. 목련화를 만났으니 꽃말에 얽힌 이야기를 찾아보았는데요. 슬픈 사연이 있는 목련화입니다. 얘기인즉슨 아버지 옥황상제의 반대를 무릅쓰고 북쪽 바다의 신을 사랑한 공주, 몰래 공, 궁전을 빠져나가 맘에 품었던 그이에게 갔으나 아불싸 총각인 줄 알았던 그는 이미 결혼한 남자, 그 차가운 북쪽 바닷물에 몸을 던지고만 공주, 늦게 사실을 알게 된 이 남자, 자신의 아내를 독약으로 먹여 죽이고 평생 홀로 쓸쓸히 살았다지요. 옥황상제는 두 여인의 넋을 위로하고자 꽃을 키웠는데 공주의 무덤에서는 하얀 목련, 바다신의 아내의 무덤에서는 붉은 목련이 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하얀 목련의 꽃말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자목련의 꽃말은 못다한 사랑이라고 합니다. 세종시 아름동 범지기마을 구단지의 학군은 아름유치원, 온빛초등학교, 아름중학교, 아름고등학교가 있죠. 아름유치원, 아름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엘리트파크 아파트답게 품었습니다. 다만 초등학교가 도보 십오 분 정도 거리인데요. 이 또한 등하교를 셔틀버스 운행으로 오히려 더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름중학교 제이 캠퍼스가 본교나 다름없는 거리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개교를 목표로 이미 착공에 들어가 교육 환경은 더욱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세종과학예술영재학교, 세종국제고까지 아름동에 위치하고 있어 학군으로서의 아름동은 세종에서 제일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 학군입니다. 아이들 한아름 품은 뜻 마음껏 펼치는 훌륭한 학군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아울러 아름동 일 단지 옆에 형성 중인 아름동 학원가는 새롬동 학원가를 방불케 하는 아우라를 발산하고 있고요. 근래 개관한 세종시립도서관은 아이들 학습 분위기 형성에 좋은 환경으로 변화되고 있어 바람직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그러지 않았었나요? 놀아도 도서관에 가서 놀아라 하고요.
다음은 교통환경입니다. 그동안 내부순환 비알티 운행의 사각지대로 세종시 대표 대중교통수단 이용에서 소외되었던 고운동, 아름동, 종촌 등이 지난 이월, 이월 오일부터 비알티 시범 운행 중인데요. 최대 육 개월간의 시범 운행을 실시한 후에 그 운행의 불편사항을 개선해서 본격적인 정규 노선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오전 여섯 시 오 분부터 오후 열 시 오십오 분까지 이십 분 간격으로 운행되니까 참고하십시오. 이중 보조 비알티 신설 노선 중 열두 번째 정류장, 아름동 삼 단지와 구 단지 정류장 설치로 교통환경은 획기적으로 개선된 상황입니다. 보조 비알티 운행으로 수혜단지가 되어 입주민들 어깨에도 힘이 꽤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단지 앞에서 세종시를 순환하는 비알티를 이용할 수 있으니 말입니다. 아름동의 생활환경입니다. 아름동은 이웃하고 있는 다른 행정동이 갖추고 있지 않은 특별한 시설들을 갖춘 동인데요. 예컨대 세종시립도서관이 인접해 있거나 아름동 소방서, 아름동 우체국, 코오롱 스프렉스 수영장, 아름동 싱싱장터 등은 차별화된 시설이고요. 두루뜰 근린공원의 숲과 세종시 지천 중에 가장 큰 제천이 아름동을 종단해서 세종호수공원까지 흐르고 있습니다. 이 제천의 생태환경은 아주 풍부한 생물들이 서식하고 또 살고 있는 제천입니다. 주민들은 달리기, 라이딩, 산책 등으로 건강한 생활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국민연금관리공단, 국민건강보험공단, 선박안전기술공단, 축산물 품질평가원, 사법부 정보지원센터 등 공공기관까지 입주하게 되어 생활의 기반이 탄탄하게 갖추어져 가고 있는 아름동입니다. 아름동의 가치 또한 생활 편익 증진과 함께 상승되어 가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한 저는 랜드고 세종최고부동산 세종부마였습니다. 감사합니다.